콜린성 효능제와 길항제에 대한 강의를 시작할 텐데요. 이번 강의에서는 콜린성 효능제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콜린성 효능제에 대해서 살피기 전에 36페이지에 있는 아세틸콜린의 합성, 분해 및 신경 전달 과정에 대해서 좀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36페이지를 좀 보시면 좋겠고요. 강의 안에서는 파워포인트로 그림을 제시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아세틸콜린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게 생성되는 과정을 살펴보시면 콜린이라고 하는 물질이 소듐이 세포 내로 유입이 되면서 같이 이제 안으로 들어와요. 그러면 이 콜린이라고 하는 것은 안쪽에 있던 acetyl-CoA라고 하는 물질과 이제 결합을 하게 됩니다. 결합을 해서 아세틸콜린으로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도움을 주는 거가 바로 콜린 acetyl transferase라고 하는 효소에 의해서 이제 변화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세틸콜린이 만들어지게 되면 세포 내 저장 소포체 안에 아세틸콜린이 이제 저장이 되게 되고요. 이 과정에서 이제 아세틸콜린이 이제 이 어떤 그 자극에 의해서, 즉 칼슘 이온의 어떤 그 자극에 의해서 칼슘 이온이 활동 전이에 의해서 칼슘 이온이 세포 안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면서 얘들은 몸 밖으로 이제 세포 밖으로 아세틸콜린이 빠져나가게 되죠. 이렇게 아세틸콜린이 이제 분비가 되게 되면 그 다음 신경 세포에 있는 무스카린 수용체와 nicotinic receptor하고 둘이가 이제 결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거는 무스카린하고 결합을 하기도 하고 어떤 거는 뭐 니코틴에서 결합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맨 처음에 배우셨던 중추신경계에 작용하는 약물 중에서 근이완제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니코틴성 수용체하고 아세틸콜린이 결합하는 거에 영향을 주어서 그 어떤 근이완제로 사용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었었거든요. 시험 공부하셨으니까 기억이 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수용체와 결합을 해서 그 뭐죠? 아세틸콜린, 즉 부교감 신경계가 이제 활성화가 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이제 어떤 과정에서 이 아이들의 어떤 합성 과정을 강화시키느냐 또는 방해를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몸에서 나타나는 효과는 달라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재 36페이지 맨 위쪽에 나와 있는 그 소듐하고 콜린 밑에 파란색 박스로 되어 있는 좌측 상단에 있는 hemicholinium이라고 하는 약이 있죠. 그죠? 이런 약 같은 것들은 그 콜린이 세포 내로 이제 유입이 되는 것을 방해함으로써 부교감 신경의 어떤 활성화를 억제하는 그런 효과를 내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세포질 내에 있는 박스, 그 파란색 약이 베사미콜이라고 하는 약이 있죠. 이 약의 경우에는 아세틸콜린이 저장소포체로 들어가는 것을 이제 막아주는 어떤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툴리눔 톡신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과정에서, 즉 저장소포체에서 아세틸콜린이 밖으로 나가는 것을 억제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약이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좌측 맨 아래쪽에 나와 있는 파란색 박스에 ACHE라고 하는 거가 있으니까 이거는 아세틸콜린 에스테라제, 아세틸콜린을 분해하는 효소예요. 이 분해하는 효소를 이제 억제를 함으로써 아세틸콜린이 더 많이 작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세틸콜린이라고 하는 거가 무스카린 수용체와 니코틴성 수용체하고 이제 결합을 하기도 하지만 이 아세틸콜린 에스테라제에 의해서 이 아세틸콜린이 빠르게 분해가 되어 버리게 되죠. 얘들이 이제 아세틸콜린이 분해가 되어 버리게 되면 지가 작용해야 할 것들을 작용하지 못하게 되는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 아세틸콜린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아드레날린에 작용하는 약에서도 보셨었듯이 효능제와 그다음에 그 길항제로 이제 분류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다음 그림으로 넘어가서 보시면 여러분들의 교재에서는 어디에 나와 있냐면 쭉 말로 설명이 되어 있고 이 그림은 40페이지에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다 똑같고요. 이제 콜린 효능제로 개발한 약들이 어떤 과정을 거치면서 작용을 하는가, 즉 약이 조금 더 추가가 되어서 설명을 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세틸콜린이라고 하는 거가 무스카린 수용체와의 결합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가 바로 메타콜린이라고 하는 약, 그 다음에 베타네콜이라고 하는 약과 필로카핀이라고 하는 약이 있고요. 그다음에 nicotinic 수용체하고 이제 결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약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무스카린 수용체, 니코틴성 수용체 가리지 않고 비선택적으로 얘들 모두에게 작용을 해서 결합을 촉진시키는 약이 바로 아세틸콜린이라고 하는 것과 카바콜이라고 하는 약이 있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지금 그 수용체와의 결합을 이제 촉진시킨다라고 하는 말이 조금 어감이 조금 이상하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약들은 전부 대부분이 이 아세틸콜린의 어떤 화학적인 구조하고 굉장히 유사해서 그 아세틸콜린 화학적 구조 유사한 부분 어딘가에 이 약들이 다시 대처해서 이제 대처한다라고 하면 그렇죠. 화학적 구조가 유사하기 때문에 아세틸콜린을 으로 이 수용체들이 이 약을 아세틸콜린으로 착각을 하게 만들어서 이제 결합해갖고 작용을 내는 약이거든요. 근데 이 그 아세틸콜린에스테라제의 작용에 영향을 주는 약들도 있습니다. 즉, 우리가 부교감 신경의 어떤 활성화를 돕기 위해서는 아세틸콜린이 분해되는 것을 막아줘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 아세틸콜린에스테라제라고 하는 물질의 작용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억제를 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부교감 신경 흥분제에는 아세틸콜린에스테라제라고 하는 효소의 기능을 억제하는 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수용체에 결합하는 아세틸콜린과 유사한 약들이 증가가 됨으로써 아세틸콜린의 어떤 기능을 촉진시키는 약으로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아세틸콜린에스테라제에 대한 설명을 제가 책을 보면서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일부 할게요. 우리가 상경적, 비상경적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와 있죠. 그죠? 이 상경적인가 비상경적인가, 그러니까 서로 어떤 게 경쟁적으로 뭔가를 하는가, 그 아이와 상관없이 얘가 어떤 작용을 하는가, 이제 이렇게 이제 표현을 이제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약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약들은 뭐 네오스티그민, 에드로포니움, 뭐 그다음에 밑에 나오는 뭐 도네페질, 리바스티그민, 갈란타민 이러한 약들은 저 뒤에서 교재 내용을 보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이제 보실 내용이 뭐냐 하면, 예, 다시 제가 조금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만은 좀 죄송합니다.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콜린성 효능약이라고 하는 거가 이제 39페이지, 38페이지 밑 하단부터 해서 39페이지까지 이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콜린성 효능약이라고 하는 것은 콜린성 수용체에 작용하는 약입니다. 그죠? 그래서 아세틸콜린에 의해서 나타나는 어떤 작용이나 이러한 것들을 조금 도와주는, 즉 이제 부교감 신경 흥분제로 우리가 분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세틸콜린이라고 하는 부교감 신경 흥분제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콜린성 수용체에 직접 작용하는 약이 있고, 그다음에 간접적으로 아세틸콜린에스테라제에 작용을 하는 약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수용체에 직접 작용하는 효능제로는 아세틸콜린, 그다음에 메타콜린, 그리고 카바콜 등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메타콜린이나 또는 베타네콜이라고 하는 약이나 뭐 카바콜 이러한 약들은 전부 다 뭐예요? 아세틸콜린의 화학 구조와 굉장히 유사해서 이 수용체들이 얘들을 아세틸콜린으로 착각해서 받아들여서 결합해갖고 어떤 작용을 하는 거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40페이지로 넘어와서 작용 기전에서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약들은 아세틸콜린과 구조가 굉장히 유사해서 콜린성 수용체에 직접 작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그 메탈콜린이라고 하는 거는 무스카린 수용체에 주로 작용하는 거였었어요. 아까 그림 작용 기전과 관련된 그림을 보셨죠, 그죠? 그 다음에 카바콜이라고 하는 거는 무스카린 수용체와 니코틴성 수용체 모두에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그런 약들을 이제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한 가지 좀 추가해서 말씀드릴 거가 그 작용 기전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조금 빠뜨렸는데요. 41페이지 세 번째 줄에 보시면 특히 아세틸콜린의 경우에는 다른 장기에 비해서 순환기계에 작용하는 그런 어떤 효과가 굉장히 더 강합니다. 이유는 이 그 아세틸콜린이라고 하는 약은 혈관 내피세포에 직접 작용을 하면서 이게 nitric oxide, 이거 제가 atacoic 물질에 대해서 이제 다루지는 따로 않았었었는데, 어쨌건 이런 그 nitric oxide라고 하는 물질을 촉진시켜요. 생성을 촉진시키는 어떤 작용을 해서 이 nitric oxide라고 하는 물질이 이제 혈관을 그러니까 혈관 평활근을 이렇게 늘릴 수 있는, 그러니까 이완시킬 수 있는 어떤 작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이런 어떤 아세틸콜린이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부교감 신경계가 이제 활성화가 되게 되고, 그에 따라서 부교감 신경계가 활성화가 되면 어떻게 되죠? 혈압이 떨어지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다음에 간접 작용하는 그 부교감신경 효능약을 살펴보면, 간접 작용한다라는 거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부교감신경 전달 물질의 수용체에 직접 작용하지 않고 이것들의 어떤 분해를 도와주는 효소에 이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간접 효능약이라고 이제 분류를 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거가 아세틸콜린에스테라제라고 하는 효소가 있었는데 그 아이의 작용을 억제를 시켜야 아세틸콜린이 분해가 되지 않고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될 수 있겠죠. 그래서 간접 효능약의 경우에는 아세틸콜린에스테라제를 억제하는 약이다라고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세틸콜린에스테라제라고 하는 효소를 억제하는 약에는 총 그 급이 4개의 급이 있어요. 그래서 뭐 4급 아민, 뭐 3급 아민, 2급 아민, 1급 아민, 아까 그 작용기전 그 뭐죠? 그림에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었었는데 제가 그걸 따로 다루진 않았었습니다만 약의 이름은 조금 알아두시는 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4급 아민류에 포함되어 있는 거가 이제 네오스티그민이라고 하는 약이 있고요. 그 옆에 보시면 에드로포니움이라고 하는 약도 있습니다. 기능에 대해서는 임상 용도에서 다시 살펴보실 거예요.
그다음에 상급에서는 해당되는 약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상급 아민의 약의 특성은 뭐냐면 BBB를 통과합니다. 중추신경계에 있는, 그러니까 뇌에 있는 BBB를 통과하기 때문에 중추신경계에도 작용하는 약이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알츠하이머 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이런 그 부교감 신경계의 효능제인 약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약이 도네페질, 리바스티그민, 그리고 갈란타민이라고 하는 약이 있는데요. 이러한 약들이 전부 아세틸콜린에스테라제를 상경적으로 억제하는 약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임상 용도에서 보시면 부교감 신경계가 이제 활성화되어서 우리 또 신체의 변화를 유발을 해야 되는 질병이 있겠죠, 그죠? 예를 들면 중증 근무력증이 있는 경우에는 그 아세틸콜린, 우리 책에 보면 그죠? 두 번째 줄에 있습니다. 아세틸콜린 수용체가 감소해요. 그러면 아세틸콜린이 분비가 되었다 하나 그 아이가 효과를 낼 수 있는 다른 어떤 루트가 없기 때문에 그 근육이 어떤 약화된다거나 피로감을 느낀다거나 그다음에 얼굴 표정이 조금 굉장히 무표정해진다거나 콧소리가 난다거나 그 껌을 씹거나 침을 삼키는데 굉장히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그런 질병이에요. 자가 면역 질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중증 근무력증이 있는 경우에는 부교감 신경계의 활성화, 즉 아세틸콜린의 어떤 작용을 그 수용체와 잘 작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약들의 투여가 이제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 중에서 특히 에드로포니움이라고 하는 약의 경우에는요, 작용 시간은 굉장히 짧지만 이 약을 투여를 했을 때 중증 근무력증 환자들이 가지고 있는 질병이 이제 완화되는 것을 짧은 시간 동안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에드로포니움이라고 하는 약은 중증 근무력증을 진단하기 위한 진단 목적으로 사용되는 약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녹내장이라고 하는 질병은 눈에 안압이 올라가는 질병이죠. 그죠? 즉 이제 녹내장도 두 가지 종류가 있긴 한데 그건 나중에 성인간호학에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 녹내장 중에서도 가장 흔한 녹내장 중에 하나가 바로 광각 녹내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즉, 그러니까 눈에서 이렇게 누액이 형성이 되고 나면 얘들이 이제 어떤 그 눈물이 이제 배출되는 경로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그 방수의 흐름이 이제 막히면서 안압이 올라가는 그런 어떤 질병을 우리는 그 광각 녹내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 이제 누액이 잘 배출이 되게끔 도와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누액이 배출되는 경로를 담당을 하고 있는 근육들이 얘들을 쪼지 않게, 그러니까 꽉 수축되지 않도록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뭐죠? 부교감 신경의 어떤 활성화를 도와서 잘 배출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이제 그러한 약들이 있고, 그 다음에 알츠하이머 질환의 경우에는요, 뭐, 원인은 잘 모릅니다. 원인은 잘 모르지만 우리가 이제 살펴보니까 그 아세틸콜린의 어떤 작용이 많이 떨어져 있더라라는 거를 이제 확인을 한 거예요. 특히나 이제 이 아세틸콜린에스테라제의 어떤 작용 때문에 작용의 어떤 이제 방해를 이제 도와서 그 아세틸콜린의 어떤 그 작용을 부교감 신경의 활성화를 도울 수 있는 아세틸콜린의 어떤 양을 이렇게 많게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어떤 인지 능력이 조금 저하되는 거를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약을 이제 쓰게 되는데, 그 대표적인 약들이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었던 도네페질이나 리바스티그민이나 갈란타민과 같은 약들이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교감 신경이 흥분이 되었을 때에는 어떤 효과가 있어요? 혈압이 올라가 있던 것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정상 범위로 떨어져야 되고 원래는 그 다음에 심박수도 조금 저하가 되고 그러니까 예, 소화도 잘 되어야 되는 그런 어떤 작용이 있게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이런 약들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 즉 약이 너무 과하게 작용을 해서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을 나타날 수 있는 사항들을, 현상들을 여러분들이 부교감신경 효능제를 사용했을 때 부작용이다라고 연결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이 자꾸 꼬이는데요. 그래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됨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어떤 증상들이 바로 부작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 콜린성 약물 효능약들 중에서도 특히 무스카린 수용체나 니코틴성 수용체 모두에 작용하는 약의 경우에는요, 특히 심혈관계나 호흡기계에 주는 어떤 부작용들이 꽤 있어요. 내가 원치 않은 어떤 약효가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거가 기관지의 어떤 분비액이 증가한다거나, 그다음에 소화기계 운동이 너무 활성화되면서 설사가 나타난다거나, 그다음에 소변을 너무 자주 보러 간다거나, 뭐 부정맥이 있다거나, 두통, 뭐 결막충혈 이런 등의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농약 같은 경우에는 아세틸콜린에스테라제를 비가역적으로 억제를 합니다. 그래서 이 농약을 칠 때 마스크를 쓰지 않거나 뭐 이렇게 뭐 짧은 옷을 입고 있다거나 하게 되면 약을 치면서 이렇게 호흡기계로도 이 농약이 들어갈 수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피부로도 이렇게 흡수가 되겠죠. 그렇게 되어버리게 되면 이 그 부교감 신경의 어떤 활성화에 의해서 굉장한 이제 심각한 문제가 이제 발생을 하게 돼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부교감 신경의 어떤 길항작용을 하는 약을 우리가 이제 투여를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우리 교재에서는 43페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줄에 아트로핀이라고 하는 거가 나와 있죠. 그죠? 그래서 이러한 약들을 주사하고 그 다음에 아세틸콜린에스테라제라고 하는 물질을, 그러니까 그러한 효소의 어떤 활성화를 돕기 위해서 다른 어떤 그 약을 투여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우리 교재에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다음에 이 그 콜린성 효능제의 부작용으로 아까 소변을 이제 빈뇨, 소변을 자주 본다고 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방광무력증이 있는 경우에는 특히 이제 그 방광무력증 중에서 그 기계적 장애가 있는, 그죠? 경우에, 그리고 또는 요로에서 어떤 그 왜 결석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기계적 폐쇄가 있는 경우에는 이런 부교감 신경 길항제, 아니, 길항제란다. 효능제 같은 것들을 사용하는 것을 조심해야 되겠고요. 그다음에 기관지 천식이 있는 사람의 경우에는 이 저 기관지에서 생성되는 분비물 같은 것들을 배출하는 거가 조금 쉽지가 않아요. 근데 아까 부교감 신경 흥분제를 투여를 하게 되면 기관지 분비량이 늘어난다 했잖아요. 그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게도, 기관지 천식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부교감 신경 흥분제를 투여할 때에는 조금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1차 콜린성 약물 중에서 콜린성 길항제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좀 쉬었다가 콜린성 길항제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